구원과 영생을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신실하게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그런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것을 믿기에 오늘도 새 날을 기쁨과 설렘으로 맞이합니다. 나의 전부가 되시는 주님을 온전히 의식하며 동행하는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신실하시고 변치 않으시는 주님이시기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차고 넘치게 이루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고도 얼마 지나지 않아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지만 주님은 단 한 번도 나와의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언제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적합한 때에 채워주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나도 주님께서 하신 선택과 역사가 가장 좋은 것임을 믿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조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깨닫지 못해 주신 것도 놓치지 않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언제나 내게 선하고 좋은 분임을 굳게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무엇을 주시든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게 하옵소서. 이를 통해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으며 나아가게 하시고 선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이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소서. 가족들과 사랑하는 지인들에게도 이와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시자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이끄시고 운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나와 내 주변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이 우리에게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와 섭리를 의하며 하루를 시작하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악한 세상 가운데 시달리겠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시고 그 작은 기쁨에 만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는 만연한 악보다 나를 둘러싼 하나님의 선하심과 온전하심이 더욱 큼을 굳게 믿고 담대히 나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그 선하심 가운데 나를 인도하심 덕분에 오늘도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알고 겸손히 감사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하신 섭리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기계처럼 단순히 목표의 성취만을 바라보며 매진하다 병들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경솔함과 부족함으로 생긴 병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일할 기회가 생기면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하고 또 쉬어야 할 때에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전한 쉼을 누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책임감 있게 살아가는 것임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평안 안에서 이웃과 화목하게 하시고 진심으로 그들의 기쁨과 아픔에 공감하고 위로하는 참 이웃되게 하옵소서. 일방적으로 나만 위로를 받으려고 하지 않고 내가 먼저 손 내밀어 주는 여유가 있는 신앙인 되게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보내신 곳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나를 통하여 임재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안식이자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진정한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 오늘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하고 복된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를 소중히 받아 최선을 다하는 삶의 예배로 주님께 올려드리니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나의 전부이시며 나의 완전한 소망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고 완전하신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중요하지 않는 일에 쓸데없이 목을 매며 마음을 모두 내주어 오히려 나 자신까지 잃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굳게 잡아 주옵소서. 본질이 아닌 것을 추구하느라 온 신경과 마음을 빼앗기고 그 작은 이익과 탐심 때문에 미움을 품지 않게 하옵소서. 본질이 아닌 작은 일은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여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나고 나면 별것 아닌 일을 가지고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크게 생각하는 나쁜 습관을 버리게 하옵소서. 이웃에게 인색하게 굴지 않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내 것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나만 손해본다는 생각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반대로 나눌 것이 많이 있다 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은 주님이 주시는 것을 나누는 인생임을 분명히 깨달아 우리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나누는 것보다 더한 것으로 채우시고 차고 넘치게 부어주실 주님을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런 믿음을 통해 스스로 채우지 않아도 된다는 여유와 자유와 자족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내가 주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존재로서 얼마나 영육간에 풍성한 존재인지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 믿음으로 더욱 너그러워지고 따뜻한 사람이 되길 원하오니 우리는 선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위로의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시고 아름다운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밤 동안 잠들어 있었던 나의 모든 감각을 새로 깨워주시고 느낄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눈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생동감 넘치는 주님의 피조물들을 보게 하시고 귀로 역동적인 하루의 시작을 듣게 하시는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내 몸의 모든 기관까지도 다스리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오니 오늘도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잠시도 바로 서 있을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오니 고장난 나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든든하게 지켜주옵소서. 바람에 흔들리는 꽃과 같이 죄의 유혹에 이리저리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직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죄로부터 승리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몸이 정상적으로 움직여 일어나 활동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체의 작은 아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처럼 마음의 병에도 무관심하지 않게 하소서. 그리하여 상처받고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다가 나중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도록 하소서. 단순히 삶과 죽음을 넘어서 나의 영원한 아군이자 아버지를 오히려 나의 적으로 생각하며 공격하는 죄성을 버리기 원합니다. 누가 나의 진정한 적인지 온전히 분별하는 지혜가 있기를 원하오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은 모두 나를 버릴지라도 예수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절대 불변의 진리를 언제나 기억하게 하옵소서. 또한 사람에게 받은 모든 상처도 진정으로 위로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 그런 주님으로 인해 나는 오늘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주님께서 언제나 넉넉히 주시는 사랑에 힘입어 넉넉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변치 않는 그 사랑을 배워 나를 통해 그 사랑이 세상에 전달되게 하옵소서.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